안녕하십니까? 희망과 용기 주는 사람 공시법 강의하는 김민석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대지권 등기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대지권 반드시 꼭 극복해야 될 중요 테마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꼭 해야 될 내용인데도 이게 약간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안 해도 될 부분을 하는 경우가 있고 꼭 외워야 될 것을 외우지 않고 있고, 이래서 나왔을 때 약간 혼동하는 부분이 있어서 명확하게 암기할 부분과 하지 않아도 될 부분을 구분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일단 내용을 들어가 보면 이 전유 부분과 대지사용권 이런 개념이 있어요. 자, 우리가 아파트라고 볼 때 아파트는 이 101동 1301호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할 때 이 101동 1301호가 이제 전유 부분이 됩니다. 전유 부분이 되고, 그러면 이 101동 1301호 전유 부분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토지를 이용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대지 사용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대지 사용권이란 전유 부분을 소유하기 위해서 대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다. 일반적으로 이 전유 부분을 취득할 때, 소유권을 취득할 때 땅을 사지요. 그러면 대지 사용권의 종류는 소유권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땅을 사는 게 아니라 땅에 지상권이나 전세권을 설정한 상태에서 건물을 지었어요. 그러면 그 건물을 샀을 때 땅에 대한 소유권을 취득한 게 아니라 지상권이나 전세권을 취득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를 대지사용권의 종류가 지상권이다 또는 전세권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 전유 부분은 건물에 관한 내용이고 대지사용권은 땅에 관한 내용인데 이거 원래 별개잖아요. 그런데 아파트에서는 이 두 개를 하나의 부동산처럼 이렇게 묶어 놓습니다. 그 권리를 대지권이라 그래요. 그래서 대지권이라는 건 전유 부분과 분리하여 처분할 수 없는 대지사용권을 말한다 했는데, 이 전유 부분하고 대지사용권이 분리하여 처분이 안 된다. 즉 하나의 부동산처럼 묶어놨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대지권 공부할 때는 건물하고 토지가 하나의 부동산처럼 묶여있다라고 이해를 하시고 보면 그럼 이해가 좀 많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넘어가서 이 대지권이라는 권리를 만들었으니까 그 대지권이라는 것을 등기상에다가 이제 공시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대지권 3종 세트, 이건 제가 붙인 말이에요. 대목토, 대표, 대뜻을 암기하세요 라고 하죠. 대목토라는 것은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다. 그래서 제가 따서 대, 목, 토 이렇게 이제 외우는 겁니다.
그 다음에 대표는 대지권의 표시에서 대표 따서 암기하는 것이고, 대뜻은 대지권이라는 뜻의 등기다. 이렇게. 그러면 이 대목토라는 것은 일동 건물 표제부에 나와요. 일동 건물 표제부. 대표는 전유 부분 건물 표제부에 나오고, 대뜻은 토지 등기 기록의 해당구에 나옵니다. 이건 표제부가 아니에요. 그래서 일동 건물 표제부, 전유 부분 건물 표제부. 그런데 이건 토지 등기 기록에 이건 토지입니다. 건물도 아니고 해당구. 표제부 하면 틀려요. 이 대목토 대표 이 두 개는 신청을 하는데 이 대뜻은 직권으로 한다. 이것도 여러 번 나왔죠. 이것도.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이제 문장으로 썼던 것을 우리가 실제 화면상에서 이제 그 등기부상에서 확인해 보면은 아파트 등기부를 뗄 때 맨 앞부분이 이제 일동 건물 표제부거든요. 두 번째 게 전유 부분 건물 표제부고, 그러면 일동 건물 표제부 아래쪽에다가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 대목토 이걸 쓰는 것이고, 전유 부분 건물 표제부에다가 대지권 표시, 대표를 씁니다. 그래서 일동 건물 표제부에 대목토가 나오고 전유 부분 표제부에 대표가 나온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것은 아파트 등기부고요. 그 아파트가 올라가 있는 토지, 이 토지 등기부가 있거든. 그 토지 등기부의 이 갑구나 또는 을구에다가 대지권이라는 뜻의 등기, 대뜻을 등기하는데, 이 갑구를 보면은 이렇게 순위번호 3번에 이제 소유권 대지권 이렇게 써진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여기에 써지는 이 소유권 대지권이라고 써진 이것이 대지권이라는 뜻의 등기입니다. 근데 대지권의 종류가 소유권이기 때문에 이게 갑구에 써진 거고요. 만약에 대지권의 종류가 지상권이나 전세권이면 을구 쪽에다가 지상권 대지권, 전세권 대지권이라고 쓸 겁니다. 그래서 우리 법에서는 토지 등기 기록의 해당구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우리 조금 전에 여기서 대뜻은 토지 등기 기록 해당구라고 말했잖아요. 이 해당구라고 말하는 이유가 갑구가 될 수도 있고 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뜻으로 쓰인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3종 세트 등기부상에서 확인했고, 그럼 이렇게 3종 세트가 등기가 되면 이제 어떤 효력이 발생하느냐, 이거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등기가 됐을 때는 등기한 후에 한 건물의 권리에 관한 등기자, 건물에다가, 건물 등기부에다가 지금 등기했다는 소리예요. 권리에 관한 등기. 그러면 대지권에 대하여 동일한 효력이 있다. 등기는 건물에만 했지만 그게 토지하고 지금 하나의 부동산처럼 묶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지권에 대하여 동일한 등기 효력이 있다라는 말은 효력이 토지까지 미칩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다만 그 등기에 건물만에 관한 것이다 뜻의 부기가 되어 있을 때는 그렇지 않다. 이게 건물에만 효력이 있는 것이다 라고 써 있으면 그럼 토지까지 효력 미치지 않는다.
여러분 우리 기본서에 그 아파트 등기부 있으면서 6번 전세권이 있고 그 밑에 6-1번에 6번 등기는 건물만에 관한 것이다. 이런 거 우리 등기부상에서 봤거든요. 그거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6-1번 등기 쓰는 6번 전세권 등기는 건물에만 효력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이제 하나의 부동산으로 묶였을 때, 그랬을 때 이게 건물과 토지가 하나의 부동산처럼 묶여 있으니까, 그러니까 건물에다만 효력이 있도록 할 수 없는 등기가 있고, 아니면 하나의 부동산처럼 묶여 있지만 건물에다만 효력이 있도록 할 수 있는 등기가 있다. 토지도 똑같고. 그럼 이걸 해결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접근하는 거냐라고 할 때 여기서 자, 대지권의 이해, 이게 무슨 말인가? 그럼 이게 지금 원래는 구분 건물하고요, 이 대지사용권인 토지 부분은 따로따로 별개의 부동산이잖아요. 근데 대지권이 있으면 이거 묶어서 하나의 부동산으로 본다 그랬죠. 그랬으니까 이 토지, 이 건물을 한 개의 부동산의 일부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가 하나의 부동산인데 그 중에 일부다, 이렇게. 토지도 마찬가지. 이 토지도, 이 토지 부분도요, 전체 부동산 중에서도 한 개의 부동산 일부다. 그러니까 하나의 부동산 중에 일부, 하나의 부동산 중에 일부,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죠. 그러면 이 부동산 일부와 관련돼 가지고 할 수 있는 등기가 있고 못하는 등기가 있단 말이에요. 어떤 것은 할 수 있었냐? 용익권들. 이 토지의 일부에다가 뭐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임차권 할 수 있었고, 건물 일부에다가 뭐 전세권, 임차권 이런 거 할 수 있었잖아요. 그거 말하는 것이다. 그런데 토지 일부든 건물 일부든 용익권 이외의 등기인 뭐 소유권 이전이나 가압저당권 이런 거 못해요. 이거 우리 앞에서 제가 OX 정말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많이 강조했던 거. 이것을 여기다가 그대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학생들이 이거 어려워하거든요. 이거. 근데 여기는 그냥 공식처럼 풀어버리면 돼. 그래서 실제로 우리 시험에 나왔던 것을 가지고 지문을 만들어 보면 여기서 자, 대지권을 등기한 구분건물 등기 기록에 건물만에 관한 전세권 설정 등기 할 수 있다 이랬어요. 자, 이것을 학생들한테 한번 읽어보시고 가장 핵심적인 단어에다가 동그라미 쳐보세요. 그러면 학생들은 뭐 여기 대지권 여기다 친다거나 건물만에 관한 이렇게 치거든요. 이거 여기서 크게 역할 못해요. 진짜 여기서 필요한 말은 전세권입니다. 전세권. 이렇게 뭐라고 써지면서 이 용익권 설정할 수 있냐라고 했으면 용익권 나왔잖아요. 할 수 있다라고 하면 할 수 있다. 이렇게. 2번 똑같은 건데 대지권을 등기한 구분건물에 관해서 건물만에 자, 소유권 이전 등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것은 어떠냐? 못하지. 용익권은 할 수 있다 하지만 소유권 이전 이런 것들은 못한다라고 했잖아요. 건물만에 이렇게 했을 때. 응? 부동산 일부. 방금 앞에서 봤던 여기 이 부동산 일부, 건물만의 효력이 있다라는 말은 부동산 일부에다가 가능하냐 이렇게 물어본 거거든요. 그러면 전세권은 할 수 있다라고 해야 되지만 소유권 이전은 못한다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것을 그대로 갖다가 적용하는 거예요. 해서 일로 와 다시 자 지문 보면은 세 번째 거 대지권이 등기된 구분건물 등기 기록에 건물만의 목적으로 하는 저당권, 자 저당권 나왔잖아요. 여기서 건물만의라는 말이 나왔고 건물만을 목적으로 한다 말이 나왔는데 결국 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말이라고. 그래서 여기 소유권, 아니, 용익권 아닌 게 나왔으니까 못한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 자, 그러면 1, 2, 3번은 건물만에 관한, 건물만의, 건물만을 목적으로 하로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딱 건물에다만 효력이 있더라 할 수 있겠냐라고 물어본 거고, 4번은 대지권의 뜻이 등기된 토지에 대해서 그 토지만에 관한 전세권을 할 수 있겠습니다. 할 수가 있다죠. 용익권이니까. 다음 5번에 대지권이 뜻이 등기된 토지에 대해서 토지만의 저당권 나왔네요. 저당권 할 수는 없다. 다음에 6번 대지권의 뜻이 등기된 토지에 대해서 토지만의 소유권 이전 등기 할 수가 없다. 그럼 여기서, 자, 여기서 건물만에 관한, 건물만의, 건물만을 목적으로 하는, 그 다음에 토지만에 관한, 토지만의 이렇게 나왔는데 이 건물만에 관한이나 건물만을 목적으로 하는 토지만에 관한 이 말이 중요한 말이 아니라는 거죠. 어차피 이것은 똑같은 이 패턴으로 물어와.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게 가능하다 안 된다, 할 수 있다 없다를 따질 때 뭐 갖고 따지느냐? 전세권과 이렇게 용익권 나왔다. 그럼 할 수 있다로 끝나는 거고, 이게 소유권 이전 저당권 이렇게 용익권 아닌 게 나왔잖아요. 그럼 할 수 없다야. 토지든 건물이든 상관없어. 그러니까 이 지문이 나왔다. 그러면 용익권 나왔냐? 그럼 된다. 용익권 아닌 게 나왔다? 그러면 안 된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암기하시라고 제가 수업 시간에 엄청 많이 강조하죠. 이렇게 막 정색을 해가면서. 그래서 암기해버리면 정말 간단한 거다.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여기까지 알면은 충분해요. 지금까지 나갔던 문제는 다 풀게 돼 있어. 근데 이제 조금 더 해본다면 이 대지권이 지상권이나 전세권인 경우다라는 말을 했어요. 이게 뭐냐면 방금 앞에서 이제 여기 봤던 이거 허용되는 금지되는 것은 기본적으로 대지권이 소유권일 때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쓰지도 않았지만 원칙적으로 그냥 대지권이 소유권일 때라는 말을 전제로 지금 묻는 거였고, 그럼 여기서처럼 만약에 대지권이 지상권이나 전세권일 경우는 어떨 거냐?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이 토지에 지상권을 취득하고 거기다가 건물을 올렸다. 그러니까 건물주인들은 땅을 산 게 아니에요. 구분건물 소유권자가 땅을 산 게 아니라 땅에 대해서 지상권을 취득한 거라고.
그러니까 구분 건물과 한 개의 부동산으로 묶인 것, 이것은 토지 소유권이 아니라 토지에 대한 지상권이나 전세권이 이 건물하고 하나로 묶여 있는 겁니다. 그럼 이런 상태에서 1번 대지권을 등기한 구분건물 등기 기록에 건물만에 관한 전세권 할 수 있다. 이건 똑같아요. 방금 소유권이 대지권일 때하고 차이가 없어. 용익권 나오면 된다야. 그리고 2번, 그러니까 건물만에 관해서 두 번째, 대지권을 등기한 구분건물에 대해서 건물만의 소유권 이전, 이건 안 돼. 할 수 없는 거예요. 앞에 거랑 똑같아요. 그다음 세 번째 거, 대지권이 등기된 구분건물 등기 기록에 건물만을 목적으로 한 저당권, 용익권 아니잖아요. 안 돼요. 그러니까 건물만에 관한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는 뭐 대지권의 종류가 뭐냐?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럼 차이점이 어디서 생기냐면은 토지 쪽에서 생깁니다. 자, 4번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에 대한, 자, 토지에 대해서 지상권 이전이나 전세권 이전 등기는 못해요. 왜 안 되는 거냐? 이 지금 건물하고 묶여 있는 것이 지상권, 전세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건물주인은 땅에 대한 소유권을 갖고 있는 게 아니고 땅에 대해서 지상권을 가지고 있는데 건물은 내가 갖고 있을 테니까 지상권만 넘기겠다, 이런 거거든요. 전세권만 넘기겠다. 그런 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못하겠다. 그리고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에 대한 소유권 이전이나 저당권은 허용돼요. 와, 용익권 나오면 되고 나머지 나오면 안 된다 라고 했는데 여기는 소유권 이전이나 저당권인데 된다 그랬네요. 이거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차이점이라는 거죠. 학생들 이거 하면서 막 머리 돌아버리는 거야. 그럼 5번이 뭐냐면 이게 아파트 땅이 올라가 있을 때 그 땅 주인은 따로 있잖아요. 어? 이 건물하고 묶인 건 지상권이고 땅 주인은 따로 있는데 땅 주인이 그 땅을 팔았다. 그랬다 하더라도 이게 건물 주인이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건물 주인은 땅에 대한 지상권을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 토지에 대한 이전 등기나 소유권 이전 등기나 저당권 설정 등기는 이 건물 주인하고는 관계가 전혀 없는 거기 때문에 허용이 됩니다. 이런 뜻이거든. 자, 여기까지 해서 설명을 다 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방금 마지막에 했던 부분을 모르겠다. 그럼 안 하면 돼요. 시험에 나온 적이 없어. 근데 이제 여기 앞에까지 정말 중요한 것은 이 앞에 7번 여기 이 부분. 여기가 정말 중요한 것이고, 그러니까 이걸 모르면 안 되거든요. 이게 다 극복됐고 더 이상 할 게 없을 때, 그럴 때 이걸 하는 거지. 괜히 이거 했다가 대지권 자체가 어려워지면 안 돼요. 안 하면 그만이다라는 거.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대지권과 관련된 내용을 다 보셨습니다. 여러분, 대지권 어렵지 않으니까 3종 세트 암기하시고 용익권과 나머지 나눌 줄만 안다면 충분히 잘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